<clears throat> 어디 갔어?
Die, die.
뭐하냐? 뭐 와이파이야?
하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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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할게요. 맥스!
뭐야 진짜. 아, 여기 오른쪽 밑에 올마인 있잖아요.
아, 선생님, 감사합니다.
올마인. 얘 잘하거든요. 얘도 저는 리스펙 해줘요. 응? 근데 어이 듣보잡이.
Die, die.
아니 어이 듣보잡이 들이대. 어이가 없네.
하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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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할게요.
아니 쓰리카 투카 따고 뭔 자신감이냐 넌.
맥스!
아, 나야 thank you지. 빨리 죽어.
플레이 보세요.
이제 전, 아, 자야 돼. 오늘 좀 너무 오버했죠. 한 두 시간이라도 자야죠.
삥. 하프. Die, die. 콜.
아, 저 듣보잡 저거.
패스할게요. 하프.
용감해.
하프. 패스할게요. 하프. 패스할게요. 맥스! 메이드. 아, 너무 좋고요.
뭐 어쨌든 고맙다. 음, 아유, 나야 감사하죠. 그렇게 해주시면. 앞으로 자주 봅시다. 아, 저는 이제 만취라 자야 돼요, 여러분. Good night.